어제 우리나라가 중국과 축구 경기를 했습니다. 2026년에 북중미에서 열리는 월드컵 대회 예선 경기였습니다. 중국에서 열렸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의 일방적인 응원 속에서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만 경기는 우리나라가 3대 0으로 이겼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3대 0의 승리는 완승, 압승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정말 압도적인 경기를 펼치고 완전한 승리를 얻었습니다. 중국 선수들은 거의 수비만 하다가 경기를 마쳤습니다. 우리나라가 승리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바로 우리나라 선수들의 실력입니다. 손흥민, 김민재 이런 뛰어난 선수들이 우리나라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응원단의 응원, 또 정부의 지원, 또 승리의 한 요인은 될 수 있지만 그게 결정적인 요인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축구장에서 뛰는 선수가 가장 중요하고 그들의 실력이 이 승부를 결정짓습니다. 중국은 영토나 인구에 있어서 우리나라 수십 배가 큰 나라입니다. 그런데 축구에 있어서는 이 중국이 우리나라의 상대가 안 됩니다. 중국으로서는 참 부끄러운 일이고 이것을 분하게 여겨서 중국이 자기 나라 축구팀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재정적으로 엄청난 지원을 했습니다. 중국에도 프로축구팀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축구팀에는 엄청난 연봉을 받고 뛰는 유럽 선수들이 있습니다. 또 중국 프로 축구 선수들 중에는 우리나라 축구 선수보다 연봉을 훨씬 더 많이 받는 선수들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많은 돈으로 선수들의 실력을 이제 키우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아직 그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국가가 아무리 지원을 해도 이렇게 선수들 각 실력이 부족하거나 자질이 부족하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선수가 더 열심히 연습하고 더 실력을 기를 수밖에 없는 것이 중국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선수 개인의 자질이나 노력이 부족하면 외부적인 지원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지난 주간에 수능 시험이 있었습니다. 수능에서 좋은 점수를 받으려면 그 시험 치는 학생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학생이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합니다. 물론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도와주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그것만으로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많은 돈을 들여서 개인 교사의 지도를 받게 하고 좋은 학원에 보내주어도 학생 자신이 공부를 하지 않으면 좋은 점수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어떤 외부의 지원, 외부의 환경보다 각 사람이, 개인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성경은 특히 우리 각 사람의 소중함을 강조합니다. 각 사람을 둘러싼 어떤 환경보다 각 사람이 소중하고 또 각 사람의 어떤 소유, 지위, 노력 이것보다 각 사람의 존재, 각 사람의 본질 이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실력도 없고 도덕성도 부족한 사람이 재산이나 지위 이런 걸 이용해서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많으면 좋은 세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우리 시대에 많은 사람이 자기 자신, 어떤 자기의 본질, 이것을 아름답게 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재산이나 지위로 자기의 어떤 겉모습을 그럴듯하게 화려하게 포장하는 일에만 관심을 둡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 때문에, 즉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아름답게 하지 않는 이런 태도 때문에 우리 사회는 점점 험악해지고 있고 특히 자연 환경이 파괴되고 더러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자기 자신, 자기의 본질을 아름답게 만들지 않으면 이 세상이 더러워지고 파괴되고 결국은 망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베드로 후서 말씀은 우리 자신, 우리의 본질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에게 잘 말해줍니다. 오늘 베드로 후서를 묵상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 베드로 후서를 사도 베드로의 유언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본문 뒤에 있는 1장 14절을 보면 사도 베드로는 자기가 이제 세상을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베드로는 이제 각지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이 마지막 편지, 이 유언 같은 편지를 씁니다. 특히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이 가까이, 가까이 왔고 반드시 예수님께서 오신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경건하게 살라고 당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본질적으로 거룩한 존재이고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사도 베드로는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을 보배로운 믿음을 함께 받은 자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보배로운 믿음을 함께 받은 자들, 이 사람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은 참으로 귀한 일, 보배 같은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보배와 같이 아주 귀하고 소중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 존재 또 우리 인생을 아주 거룩하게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3절과 4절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게 되는 복에 대해서 말합니다. 먼저 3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달리 표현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생명, 즉 영생을 누리고 경건에 속한 모든 것, 즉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생명과 경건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는, 예수님 안에서 거듭남으로 얻는 이런 새로운 생명과 그리고 새로운 삶의 방식, 이 경건하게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얻을 때 신기한 능력으로 이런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얻습니다. 그런데 3절 하반절을 보면 이런 은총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좀 다르게 설명하는데요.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뒷부분에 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안다라는 말은 가장 친밀하게 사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남녀가 동침한다라는 말을 남녀가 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아주 가까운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이 바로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덕, 예수님의 영광과 덕을 받고 그리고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님을 알므로써, 예수님과 교제함으로써 우리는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얻게 됩니다.
간단하게 표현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사귐으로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영광과 덕을 얻고 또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얻어서 영원하고도 차원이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존재로 변화해 갈 수가 있습니다. 4절 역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누리는 은혜인데요. 조금 다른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4절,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네, 이 구절 뒷부분에 두 가지가 대비됩니다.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 썩어질 것과 그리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지금 대비됩니다. 우리는 본래 세상에서 이 정욕에 빠져서 썩어질 것을 추구하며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정욕을 채우려고 이것저것 많이 얻으려고 애를 씁니다만 그렇게 해서 얻는 것들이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다 썩어버립니다. 더 나아가서 그 썩어질 것을 얻는 자기 자신 역시 썩어버립니다. 제 아무리 큰 부자나 권력자라도 자기의 소유, 자기 자신, 이것이 썩는 것을 어떻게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정욕을 추구하는 사람의 종말입니다. 정욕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렇게 썩어질 것을 피하도록, 썩어질 것에서 벗어나도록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신성한 성품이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과 사귐으로써 우리는 이 신성한 성품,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받아서 누림으로 우리는 썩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변화되어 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누리는 성화의 은총 또는 신화의 은총입니다. 그래서 이 은총은 단지 정욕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결코 누릴 수가 없는 참으로 귀한 은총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우리는 하나님에게 속한 영광과 덕을 얻고 하나님의 성품을 얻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하고도 영원한 존재가 됩니다. 사도 베드로는 세상을 떠날 날을 얼마 앞두고 바로 이 귀한 은총을 강조해서 말하고 이 귀한 은혜를 잘 간직하며 살라고 당부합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간직하며 살아가는 방법이 이제 5절부터 11절에 나옵니다. 여기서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굳게 하라 하고 당부합니다. 네, 마지막 부분 10절과 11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여기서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라고 하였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셨다는 것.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 이것에 대한 믿음을 굳게 하라 하는 뜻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우리가 굳게 하면 우리가 점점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변화해서 영원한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열심히 노력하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이런 부르심과 선택하심 덕분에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영생과 거룩함을 선물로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굳게 할 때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거룩한 존재로 변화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는 이 믿음을 굳게 함으로써 이 거룩한 성품을 날마다 점점 더 얻어가면서 더 완전한 사람으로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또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우리 예수님을 굳게 믿고 그래서 날마다 거룩한 길로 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본분이고 특권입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우리 4절에 나오는 표현대로 정욕 때문에 이 세상에서 썩어질 것만 얻으려고 노력하다가 결국은 자기 자신이 썩어버리는 그런 허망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 인류의 삶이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시대 사람들의 목표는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물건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 자기의 본질, 자기 존재를 아름답게 하는 일, 여기에는 관심이 없고 좋은 옷이나 명품이나 보석으로 겉모습을 치장하는, 꾸미는 일에 많은 관심을 둡니다. 자기 자신을 아름답고 강하게 하는 것에는 관심 없고 그냥 주변 환경을 편안하고 화려하게 만드는 것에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러다 보니 사람 자신은 점점 약해지고 게을러지고 그냥 욕심 채우는 일만 하며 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밥솥, 세탁기, 청소기 이런 우리 가정에 있는 여러 물건들이 우리가 가정에서 일하는 시간을 많이 단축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여성들의 어떤 가사노동에서 여성들을 해방시켜 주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휴대폰, 컴퓨터, 이런 유통망 발달로 장을 보러 가지 않아도 얼마든지 식재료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또 사다가 바로 데워서 먹을 수 있는 간편식 즉석 요리 참 많습니다. 또 밀키트라고 불리는 제품도 있는데 사다가 간단하게 요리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승용차 같은 교통수단도 우리의 삶을 아주 편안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계들, 물건들 때문에 우리 사람의 능력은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힘들여서 음식 재료 준비하고 다듬고 양념 넣어서 요리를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 보니 각 개인의 어떤 요리 능력은 점점 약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승용차가 있다 보니 많이 걷지도 않습니다. 하루 종일 휴대폰, 컴퓨터만 들여다보면서 일하는 사람도 참 많습니다. 컴퓨터만 쳐다보고 있어도 돈을 벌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이런저런 사정으로 요즘 청소년들과 청년들의 어떤 신체 건강이 점점 나빠지고 있습니다. 활동하지 않고 걷지 않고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세상은 점점 좋아진다고 하는데 정작 사람 자신은 그만큼 좋아지질 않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해서 그냥 무인도에 혼자 두면 정말 거기서 살아남지 못하고 죽을 사람들이 참 많을 것입니다. 사람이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게으르고 편하게 살려고만 하다 보니까 사람은 점점 무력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정욕을 따라 게으르고 편하게 살려고만 하다 보니까 우리 사람들 때문에 세상이 점점 파괴되고 더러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좋은 환경을 자꾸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세상이 더러워지고 파괴되고 결국 우리 사람이 살기가 아주 힘든 환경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는 방식으로 계속 이렇게 살면 이 지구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되고 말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사람이 바르게 살면 하늘과 땅이 그에 화답해서 사람들에게 먹을 것과 좋은 것을 내어줍니다. 반면에 사람이 바르게 살지 않고 범죄를 일삼으면 온갖 자연재해가 일어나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이나 좋은 것을 내어주질 않습니다. 범죄한 이스라엘 민족은 그들이 살던 그 좋은 땅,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살기 편한 세상을 만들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바르게 살면, 자기 자신을 아름답게 하면 이 세계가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내어줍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교제함으로 신성한 성품을 얻으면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존재가 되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사는 세계가 화답해서 우리 사람이 살기 좋은 환경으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람이 변화하면 이 세계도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정말로 귀한 존재로 변화해가는 은총을 얻었습니다. 이 귀한 은총을 우리가 정말로 소중하게 간직하고 예수님과 교제함으로써 우리들이 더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해 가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 자신이 가장 복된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세상도 참으로 거룩한 세상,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 나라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외부 환경보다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고 반성하고 우리 자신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신성한 성품을 얻어 주님을 닮은 사람으로 성장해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하고 경건 생활에 더욱 힘써서 이 소중한 은혜를 날마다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정욕에 빠져 썩어질 것을 얻느라 헛수고를 하고 자기 자신을 나약하게 만들고 온 세상을 썩게 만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욕을 추구하는 사람들로 인해 주님이 창조하신 세계가 더러워지고 파괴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사는 우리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신성한 성품을 입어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한 삶으로 이 세상을 아름답고 거룩하게 변화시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